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우창읍 양청리에 위치한 우창롯데 캐슬 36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1회 유찰된 물건으로 우창롯데 캐슬 110동 2 7 0 0호입니다 감정가는 3억 9,400만원이고 2차 경매가는 3억 1,500만원입니다. 매각 기일은 2024년 1월 30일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2018년 8월이고 건설사는 롯데건설입니다. 단지 규모는 총 17개동 2500세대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21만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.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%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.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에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.